골드 시니어 여러분 안녕하세요. 더 빛나는 여러분을 응원하는 더골든 채널입니다. 하루 종일 에어컨은 부담되고 선풍기만 틀었는데도 전기요금이 꽤 나왔다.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? 선풍기는 전기를 많이 안 먹는다 생각하셨죠? 하지만 잘못된 사용 습관 하나로 전기세를 상당히 낭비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시니어 가정에서도 바로 실천 가능한 선풍기 전기세 줄이는 방법 5가지 정확한 자료를 바탕으로 알려드립니다. 하나하나 차근차근 말씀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꼭 확인하시고 여름철 전기세 도움 받으세요. 먼저 오래된 선풍기는 교체를 고려해보세요. 15년 넘은 선풍기 아직도 사용하고 계신가요? 모터가 노후되면 소비 전력이 20에서 30% 더 올라갑니다. 한국에너지공단에 따르면 고효율 선풍기로 바꾸면 연간 전기료를 15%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. 매년 선풍기를 교체할 필요는 없어요. 물건을 오래 잘 쓰는 것은 중요합니다. 하지만 10년 이상 사용한 선풍기라면 바꾸시는 것도 고려해 보세요. 오래된 선풍기는 수명이 다 된 가전이니 교체 시기를 꼭 확인해 보세요. 둘째, 바람 방향 조절이 전력 효율을 좌우합니다. 선풍기를 무조건 사람 쪽으로 향하게 하고 계신가요? 사실 천장 쪽으로 바람을 보내는 게 시원함이 오래갑니다. 더운 공기는 위에 머물고 시원한 공기는 아래로 가라앉기 때문이죠. 실내 공기 순환이 잘 되면 약풍으로도 시원함을 느낄 수 있어 전기세 절약에 효과적입니다. 시니어분들은 더위에 찬바람을 바로 쐬는 것이 건강에 좋지도 않습니다. 옷차림을 시원하게 하고 간접 바람으로 온도를 낮춰주는 것이 좋습니다. 셋째, 에어컨과 함께 쓸 땐 선풍기 위치가 중요합니다. 에어컨과 선풍기 같이 틀면 전기세가 더 나올 것 같으시죠? 사실은 서로 보완하면 전기 사용량을 줄일 수 있습니다. 에어컨은 천장을 향하게 해서 찬 공기를 쏴주고 선풍기로 아랫부분을 순환시켜주면 집 전체에 시원한 공기가 잘 퍼집니다. 그러면 에어컨 온도를 1도에서 2도 높여도 똑같은 시원함을 느낄 수 있어요. 이 조합만 잘 활용해도 월 전기료 10% 이상 절약할 수 있습니다. 넷째, 타이머 설정은 필수입니다. 잠깐만 켠다는 게 아침까지 틀어놨어요.
이런 실수 해보신 적 있죠? 선풍기를 보면 전기세를 많이 먹을 것 같지는 않지만 나도 모르게 실수로 틀어놓은 선풍기를 보면 아차할 때가 많아요. 취침용 선풍기는 꼭 2시간에서 3시간 타이머를 설정해주세요. 전기세는 누진세가 무섭기 때문에 한 달 누적 사용시간만 줄여도 몇 천 원에서 만 원까지도 절약이 가능합니다. 특히 1인 가구 시니어분들은 타이머 설정 습관이 정말 중요합니다. 타이머 설정은 꼭 잊지 마세요. 마지막 다섯째입니다. 리듬풍 기능이 의외로 전기 절약에 효과적입니다. 대부분의 선풍기에 리듬풍 또는 에코모드 기능이 있는 거 알고 계셨나요? 이 기능은 풍속을 자동으로 조절하면서 에너지 소모를 최대 15% 줄여줍니다. 장시간 사용 시 부담을 줄이는 데 효과적이죠. 한번 켜두고 오래 쓸 경우라면 꼭 활용해 보세요. 어떠셨나요? 우리 골드 시니어 여러분, 우리 집 선풍기 몇 년 된 건지 기억나시나요? 댓글에 몇 년 됐는지 적어보시고 오늘 소개한 팁 중에 가장 실천해보고 싶은 것도 함께 남겨주세요. 더골든 채널 구독하시고 여름철 절약 꿀팁 놓치지 마세요. 우리 인생 화이팅! 더 골든 시니어 화이팅입니다.